이건 우리 아들도 못 먹어요. 오빠는 특별하니까요. 이게 남편 차에서 발견된 반찬통 쪽지 내용입니다. 남편은 주류 영업사원입니다. 술집, 식당 다니며 사람들과 어울리죠. 그런 게 늘 일이라 밤늦게 귀가했고요. 그런데 유난히 요즘 따라 한 식당을 반복해서 가더군요. 거긴 단골이야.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. 그런데 남편 차 뒷좌석에서 반찬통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스페어키로 몰래 문을 열고 뚜껑을 열어봤죠. 나물 반찬 3가지, 그리고 접힌 쪽지. 이건 우리 아들도 못 먹는 건데, 오빠는 특별하니까. 내가 우리 아들 또래인 오빠 좋아하면 안 되지? 다음엔 우리 집으로 와요. 식당 말고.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. 다음날 그 식당을 찾아갔습니다. 낡은 입간판, 작은 주방, 그리고 앞치마를 두른 남편보다 20살은 많아 보이는 아주머니. 그 아주머니가 저를 보며 천연덕스럽게 말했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오빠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. 요즘 술 접대 때문에 진짜 힘들다던데. 그래서 제가 반찬 좀 챙겨드린 거예요. 그 순간 확신이 들었습니다. 남편은 영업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. 위로받으러 다닌 거였습니다. 이런 상황, 여러분은 어떻게 판단하시겠습니까?